안녕하세요. 여긴 선전은 남산구에 있는 힐튼 쇼코우 호텔입니다. 국경절 연휴 마지막 날인데 마침 남편 휴무라 1박 하려고 나왔어요. 연식은 좀 되었지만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시더라고요.
신발 벗고 들어가자.
어떻게 눌러?
어? 잠깐만.
객실은 바다뷰로 선택했습니다. 저는 익숙한 풍경이다 보니 확실히 감흥이 덜하긴 했지만 바다도 있고 해상세계랑도 가까워서 일정 때문에 숙박할 곳을 찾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후보지가 될 것 같아요. 집에만 있다 나와 마음이 들떠 있었는데 신난 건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간단히 부대시설도 둘러보았습니다. 피트니스 클럽과 실내 수영장, 키즈클럽, 그리고 루프 가든을 볼 수 있었고요. 밖에도 야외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지나면서 보니 헬스장이 기구도 많고 꽤 넓더라고요. 필라테스 기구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바다를 보며 운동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었어요. 키즈클럽은 실내 수영장 옆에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아가들 장난감 위주라 부족함이 있긴 했는데 제법 잘 만지며 놀더라고요. 호텔 바로 옆에 이지랑 자주 오는 카페가 있어서 잠시 들렸다가 다시 수영하러 들어왔어요. 물을 정말 무서워해서 들어가자마자 소리부터 지르더라고요. 튜브도 깜빡하는 바람에 유료로 대여했는데 하필 사이즈도 맞지 않아 거의 매달려 있는 수준이었어요.
아, 진짜. 엄마한테 갈 거야? 으쌰, 으쌰, 으쌰.
그래도 그 와중에 버블타임까지 즐기고 나왔습니다. 조심하라는 말을 하자마자 미끌려 넘어지더라고요. 저녁은 호텔 근처 식당에서 간단히 먹고 돌아왔는데 들어오자마자 다들 바로 잠들었어요. 그래도 다음날 일어나 조식까지 야무지게 먹고 제 시간에 등원 성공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